오빠! 오빠, 남의 차에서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차?
네.
이거 남의 차 아닌데?
에? 그게 무슨 소리예요, 오빠? 오빠 차 바꾸셨어요?
아니, 안 바꿨어. 안 바꿨는데 이거 내가 대차를 받았어 지금.
대차요?
어.
어, 왜요?
내가 원래 흰색이잖아.
맞아요.
흰색을 갖다 주니까 검정색으로 대차를 해주더라고. <laughs> 등급은 똑같아. 영상 찍기 전에 내려와서 안에가 좀 지저분해갖고 차 정리하고 있었어.
근데 흰색 차는 어디다 두고 이걸 왜 대차 받으신 거예요?
흰색 차?
네.
흰색 차가 지금 센터 들어갔어.
아니, 오빠 차 거의 준신차급인데 벌써 센터에 들어갔대요?
응.
왜요?
그 차가 내가 받은 지가 한 일 년 정도 됐나? 주행거리는 내가 주행거리 워낙 안 타니까 만 킬로 조금 넘었을 거야. 거의 뭐 새뺑이지, 그 정도면. 근데 얘도 그렇고 그 차도 그렇고 둘 다 하이브리드란 말이야.
네.
하이브리드 계열에서 지금 이상이 있어가지고 들어갔는데 이게 리콜이 떠 있더라고.
음.
그래서 들어가 있어.
근데 오빠 있잖아요.
응.
수리 기간이 얼마나 나왔길래 이렇게 대차까지 해줘요?
그거를 나도 모르겠어. <laughs> 내가 지금 차 갖다 준 지가 일주일 정도 됐거든.
<laughs> 네.
국산차면은 일주일 정도 되면은 차가 와야 될 거 아니야?
저.
깜깜 무소식에다가 나도 이런 경우는 처음 봤는데 갖다 주니까 부품이 없대 지금.
아.
그러면서 대차를 가져가래. 어? 내가 국산차를 수리 맡기면서 대차 받아본 적이 한 번도 없었거든? 기간을 얼마나 잡길래 이 차를 주지? 이 생각을 하긴 했어.
아니, 부품이 없어서 대차를 한다? 국산차인데 이게 말이 되나요?
아니 이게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부품가도 되게 비싸. 내가 들어보니까 아니 도대체 뭘 교환을 할 거냐. 그러니까 하이브리드 쪽에 들어가는 뭐 고전압 전선인가 뭘 교환을 한대. 근데 그게 부품가만 이백오십만 원이래.
어, 헐.
근데 그게 지금 전국에 재고가 하나도 없대. 그래서 내가 막 따졌거든. 아니 국산차가 전국에 부품 재고 없는 게 말이 되냐. 그럼 내가 국산 뭐하러 타냐.
음.
그러니까 그쪽에서도 아, 요즘에는 근데 부품 수급이 되게 힘들대. 뭐 이 부품뿐만이 아니고 부품 안 오는 것들이 되게 많대. 요즘에 되게 흔한 현상이니까 좀 이해를 해달라 그러더라고. 이해는 해줬는데 어, 난 좀 약간 어, 좀 그래 기분이.
아, 전 이해 안 가요, 오빠. 이러면 국산차를 타는 메리트가 없잖아요.
어, 나도 지금 그 부분을 엄청 후회하는데, 내가 물론 수입차도 많이 탔고 국산차도 여러 번 탔지만 지금은 내가 수입차보다 국산차를 선호했던 이유가 이게 어찌됐든지 간에 수리비가 좀 저렴하다, 그리고 수리가 좀 빠르다, 이런 면에서 내가 더 선호를 했던 거잖아.
네.
왜냐하면은 난 영업을 해야 되니까 차가 없으면 안 될 거 아니야.
맞죠?
그래서 내가 싼타페 같은 경우에도 굳이 신차로 출고를 한 거거든. 근데 이런 상황이 나올지 나는 몰랐어.
근데 이런 거 보면은 수입차가 더 나은 것 같기도 해요.
응. 아, 나도 지금 그거를 좀 후회를 많이 하는 게, 요즘에는 수입차가 애프터마켓이 너무 잘 돼 있잖아. 그래서 내가 수입차 탈 때를 생각을 해보면은 차 갖다 주면은 어떤 차를 갖다 줘도 한 하루 이틀이면 거의 고쳐서 나온다? 이런 느낌이고, 부품이 와야 되는 거야. 그러면은 그래도 이, 삼 일이면은 차가 나왔거든. 근데 지금 봐봐. 야, 차가 안 와. 나 이거 언제까지 타야 되는지 지금 감이 잡히지도 않아. 오늘 기름도 넣었단 말이야, 짜증나게. 그래갖고 아, 이게 지금 이게 맞나? 내가 계속 이 생각이 들어. 응.
음, 그럼 오빠, 요즘엔 수입차는 수리도 빠르잖아요.
수입차?
네.
그러니까 요즘에 수입차 만질 짜는 데가 워낙 많으니까 수리가 느리지도 않고, 내가 아까 얘 부품가 얘기해줬지.
네.
무슨 고전압 배터리인가? 뭐 고전압 전선인가? 그거 하나 이백오십이래, 국산차가. 야, 이러면은 국산차 수리비랑 수입차 수리비랑 지금 뭐가 달라? 근데 오히려 애프터 가면은 수리비도 더 저렴하단 말이야. 아씨, 그냥 수입차 탈까? 나 이 생각 지금 하고 있어.
그러면 뭐 말 나온 김에 그냥 감가 좋은 수입차 한번 찍을까요?
아, 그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지금 국산차가 뭐 수리도 느리고 수리비도 비싸졌고, 거기에다가 중고차를 보면은 감가가 얘는 심하지가 않잖아. 가격이 비싸단 말이야. 수입차는 수리 전보다 훨씬 빠르고 수리비도 이제는 국산차랑 진짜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아. 거기에다가 감가로 따졌을 때는 어찌됐든 간에 국산보다 수입이 좋단 말이야. 수입을 보는 게 나쁘지 않은 시대인 것 같아. 그러면은 오늘 뭐 여러 가지 조건으로 봤을 때 지금 수입차도 나쁘지가 않으니까 차의 내용 대비 감가가 굉장히 심한 그런 차를 한번 찾아보자. 가자. 차가 바로 짜잔! 이 차거든요. 랜드로버의 디스커버리 스포츠라고 하는 모델인데, 제가 이 차를 운행도 해보고 수리도 해봐서 어느 정도 알고 있는데 생각보다 부품 구하는 게 그리 어렵잖아요. 거기에다가 수리 기간도 은근히 빠르고요. 신차 판매 가격이 육천만 원이 조금 넘었던 모델이죠. 근데 이 차가 자랑하는 감가, 오늘 가격은 천만 원 중반대로 구매가 가능하고요. 차 내용도 깔끔해요. 현재 주행거리 팔만 킬로미터대고 실내에는 블랙 시트가 아닌 이렇게 시트 패키지, 그레이 시트까지 포함을 하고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감가 좋고요. 요즘에 국산차도 수리 한번 들어가면 그렇게 빠른 수리가 이루어지지는 않기 때문에 국산보다는 감가 심한 수입 사륜구동 에스유브이를 구매하고 싶다, 이런 분들이 이 차 보시면 좋을 거예요. 랜드로버의 디스커버리 스포츠 모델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면 이 차량 이천십칠 년에 생산을 했고요. 이천십칠 년형 모델이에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교환은 없고요. 판금만 한 군데가 있는데 판금 부위는 조수석 뒤쪽 도어, 단순 판금이 한 군데 있는 차량이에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스포츠 이 점 영 디젤 티디포 에스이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실내외관 설명을 드리면 일단 외관 디자인이 랜드로버 뭐 에스유브이만 전문적으로 만드는 브랜드고, 거기다 럭셔리 에스유브이를 만들기로 또 유명한 브랜드죠. 디자인 자체가 뭐 국산 에스유브이든 수입 에스유브이든 어떤 브랜드와 비교를 해봐도 훨씬 예뻐요. 이 디스커버리 스포츠라고 하는 모델이 랜드로버 모델 중에서는 이제 엔트리급이죠. 가장 막내 라인업이긴 하지만 그래도 외관 디자인부터 실내 마감 그리고 차량의 성능까지 꽤 준수한 모델로 보실 수가 있고요. 외관 옵션은 양쪽으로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엘이디 주간 주행등, 엘이디 안개등, 전방 센서, 라이트 워셔까지 보실 수가 있고요. 차량의 바디 컬러는 요즘에 인기 많은 다크 네이비, 진한 남색으로 준비를 했어요. 휠은 투톤의 다이아몬드 커팅을 사용하고 있는 모습 보실 수 있는데 타이어 tread도 좋아요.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몇 년 동안은 타이어 교환하실 필요는 없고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순정 루프 글라스가 올라가요. 위쪽이 통 유리로 마감이 되기 때문에 실내에서 개방감이 굉장히 좋고요. 실내 인테리어와 마감 다시 한번 잠깐 보여드리면 일 열에서도 이 열과 마찬가지 마감을 보실 수가 있는데 그레이 시트로 이렇게 마감을 해줘요. 시트뿐만이 아니고 팔걸이 그리고 도어 쪽 전면부까지 이렇게 그레이 톤이 따라오다 보니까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만져보면은 가죽 자체가 되게 부드럽거든요. 생각보다 확실히 고가의 신차 가격이었기 때문에 마감재 자체가 소재를 굉장히 좋은 거를 많이 사용을 하고요. 조수석까지 이렇게 전동 시트 들어가는 모델이고, 중앙 센터 fascia 디자인은 랜드로버의 패밀리 인테리어 보실 수가 있고, 아무래도 밝은 색깔이기 때문에 살짝의 시트 사용감은 있어요. 하지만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은 볼 수가 없는 차량이고요. 자, 이 열 공간성 보여드리면 차량의 전반적인 사이즈는 준중형급 에스유브이요. 스포티지급이기 때문에 아직 아이들이 그렇게 크지 않다, 이런 분들이 보셨을 때는 패밀리카까지 충분히 소화가 가능한 차량이고요. 이 열도 시트 깔끔하게 유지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저는 이 시트보다 항상 이 문 쪽, 양 옆에 문 쪽에 많이 시선이 가는데, 어, 마감 자체를 굉장히 색깔 맞춰서 잘해요. 뭐 이런 부분만 보더라도 이 차를 만드는 기술력 자체가 그래도 나쁘지 않은 브랜드구나, 이런 부분이 항상 보이는 그런 브랜드고요. 송풍구는 양쪽으로 이렇게 필러 송풍구 빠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위쪽으로 앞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루프 글라스죠. 통 유리로 마감이 되기 때문에 이 열에서 개방감 나쁘지 않고요. 자, 트렁크는 파워 트렁크 연동해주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 트렁크 사이즈가 생각보다 더 크게 나와요. 안쪽으로 깊게 빠지기 때문에 여행용 캐리어로 봤을 때는 한 두세 개 정도 커버가 가능할 정도의 사이즈고요. 아래쪽으로 우레탄 바닥 작업까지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트렁크도 깔끔하게 유지관리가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순정 트렁크 가드 이렇게 보실 수 있는데 이 부분 필요 없으시면은 탈착도 가능한 부분이에요. 이쪽으로 파워 트렁크 버튼 눌러주게 되면은 파워 트렁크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요. 뒤쪽 리어 디자인 또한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예쁘게 디자인을 하죠. 이 차량의 디자인 자체가 레인지로버의 디스커버리 스포츠와 어느 정도 유사하고 사이즈만 살짝 작아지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디자인은 뭐 이보다 훌륭할 수가 없다, 이런 느낌이 항상 드는 차량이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듀얼 머플러 보실 수 있고 위쪽에서 순정 스포일러까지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지금 저희가 국산차를 좀 많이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 국산차에 대한 메리트가 점점 좀 빠지고 있어요. 이유가 가격이 뭐 예전만큼 싼 것도 아니고 그렇다라고 해서 성능적으로 들어가자니 수입차보다 뭐 성능이 더 좋다 이런 부분들도 뭐 크게는 없죠. 근데 한 가지 최대 강점이었던 수리 기간이 빠르고 수리비가 저렴하다, 이 부분도 요즘에는 직접 정식 서비스 블루핸즈라든가 오토큐 가보시면은 아, 예전만큼 수리가 빠르지도 않고 수리비가 저렴한 것 같지도 않다, 이런 느낌을 받으실 수도 있기 때문에 오히려 애프터마켓을 이용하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수입차랑 함께 비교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옵션은 전동 시트, 사운드 패키지, 파워 트렁크 버튼, 오토 라이트, 내비 패키지, 후방 카메라, 일 열에서 양쪽으로 열선 들어가고요. Stop and go, 에코 버튼, 내리막길 밀림 방지 버튼, 차량 자세 제어 장치, 사륜 오프로드 기능은 전자식으로 따로 들어가고요. 사이드 브레이크 전자 파킹 방식이고요. 엔진 스타트, 크루즈 컨트롤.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팔만 삼천육백이십구 킬로미터, 팔만 킬로미터대고요. 자, 랜드로버의 디스커버리 스포츠라고 하는 모델이 차량의 디자인, 성능, 그리고 사용하는 마감재 뭐 여러 부분으로 봤을 때 확실히 럭셔리급이 맞아요. 근데 신차 판매 가격 대비 중고차로 봤을 때는 감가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접근을 하시려고 하다가 아, 수리를 어떻게 해야 되지? 이 부분 때문에 잠깐 멈추시거든요. 만약에 집 근처에 수입차를 전문적으로 수리할 수 있는 정비소를 내가 알고 있다, 이런 분들이 계시다라고 하면은 생각보다 수리가 그렇게 어렵지가 않은 모델 중에 한 대가 이 디스커버리 스포츠예요. 차량 오늘 가격은 천사백이십, 천사백이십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옆에 보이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대차 거래 해드리고 있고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신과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